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이 앞에 제가 디월트 선풍기 한번 소개해드리고 하이코 것도 설명을 한번 드렸어요. 제가 그 전에 밀워키 거 해외 직구 구매했었는데 그 중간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취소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하이코 거 이제 구매했었는데 저도 가성비충이다 보니까 어떤 분이 디월트 풍량만큼 하이코 제품이 나온대 가지고 샀다가 제가 처음부터 디월트 거 사용 안 하고 요 제품만 먼저 사용했으면 되게 칭찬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게 풍량은 일단 2단밖에 안 되지만 풍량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하이코 것도 360도 회전도 되고 상당히 이런 부분도 괜찮았어요. 그 손잡이 들고 다니고 이 분실했는데 이 고리도 있고 이런 부분은 상당히 괜찮아요. 그렇지만 제가 디월트 먼저 사용하다가 하이코 거 쓰니까 풍량이 만족스럽지 않았던 거예요. 디월트가 원체 풍량이 좋아가지고 특히 저는 야외에서 사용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요거 이제 제가 테스트 하나 바로 국내에서 밀워키 선풍기를 구매했습니다. 자, 노란맛 중에 하이코 노란맛은 빠이빠이. 그래가지고 빨간맛, 밀워키 빨간맛, 디월트 노란맛. 자, 그래가지고 구매했습니다. 그냥 도착했습니다. 저는 디월트를 5월달부터 사용했습니다. 설명서가 있죠. 그리고 본체 하이코 것도 좋아요. 가격 대비 상당히 괜찮고 유무선이 됐고 아까 저 360도 돌아가고, 제가 밀워키를 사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기본적으로 아답터는 제공 안 하지만 이쪽에 보면 220V 아답터 이용해 가지고 18V 2.5A짜리 아답터 사용하면 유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내용은 설명서상에 제가 먼저 찾아봤어요. 18V 2.5A짜리 사용하면 된다고. 그럴 때 이제 리튬이온 OS 사용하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아까 테스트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19V 노트북용 아답터 사용해도 충분히 되지 않겠나, 20V도 될 것 같아 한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에 안 뜯어봐서 모르겠지만 분명히 바이패스 개념으로 전원 공급할 거거든요. 그 모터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받아가지고 작동하기 때문에 이 리튬이온 배터리 자체가 21V에서 15V까지 전원 공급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답터도 20V짜리 사도 문제없지 않겠나 싶습니다. 시중에 19V 아답터 구하기가 쉬우니까. 요 단자는 제가 봤을 때 5.5에 2.1 단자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말만 하면 안 되겠죠.
맞네요. 꼽아보니까. 자, 요게 영상 요 밑에서 있죠. 지금 전원 공급을 19V 5A 하고 있습니다. 1단, 2단, 3단. 우와, 20W 소모에? 설명서상에 19V에 2.5A 하면 충분할 것 같아요. 왜냐면 소모전기가 19V에 1A 정도 소모하거든요. 자, 19V 공급했어요. 설명서상에 18V 공급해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 19V 될 것 같아가 19V 공급해가지고 실제 테스트 했습니다. 이제 18V 공급해 볼게요. 됐죠? 18V입니다. 똑같아요. 아, 19V 하니까 3W 정도 더 많이 소모하네요. 1A 정도. 하이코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제 20V 공급했어요. 오늘 언박싱 한 거예요. 이게 잘못해서 태워보면 제가 손해인 거예요. 오, 그렇지. 맞아. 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이제 21V예요. 그렇지. 맞네. 자, 21V일 때 소모전기가, 20V일 때 소모전기 25W, 26W, 20V일 때 22, 22, 한 22 정도 되고요. 19V 가볼게요. 19V 정도 할 때 20W, 18V, 17W 정도 됐죠. 단자는 뒤에 5.5에 2.1 단자예요. 제가 테스트 잠시 했지만 21V 해도 상관없고 18V 해도 상관없어요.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이 전동 배터리가 일반, 그러니까 이제 정품 충전기 가지고 충전할 때는 20V까지만 되지만 저희 같이 파워 서플라이 가지고 한 번씩 공급하시는 분은 리튬이온 OS다 보니까 21V까지, 21V가 만충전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21V까지 전기를 공급해 본 거예요. 전혀 문제 없을 거하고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최저가 15V고 중간에 제가 머뭇머뭇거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전기 공급하는 볼트 수에 따라서 모타 회전력이 틀려요. 그게 전기 소모하는 양도 틀려요. 둘 다 이거 만충해놨고 지금 테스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바람 세기가 약해지는 거는 정상적인 거죠. 그것 때문에 아까 소모 전기도 틀린 거예요. 그리고 디월트하고 빨간맛하고 노란맛, 저는 조금 더 노란맛 매니아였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점점 이쪽 빨간 맛을 좋아하게 돼요. 예, 특히 12V 같은 경우는 제가 웬만하면 밀워키 거 다 살 것 같아요. 밀워키 하면 생각나는 거는 힘이잖아요. 실제 12V 나인 몇 번 사용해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 그 두 번째, 밀워키의 장점, 유선이 된다는 거. 뭐 아답터는 별도지만, 단점, 가장 큰 단점, 제가 봤을 때 이 배터리 고용량 하면 이렇게 공간이 뜬다는 거예요. 공간이. 밀워키는 의외적으로 18V 쫙 돼 있기 때문에 고용량 배터리가 많이 가지고 있을 거거든요.
<coughs> 그거 평균적으로 시간당 1A 정도 소모한다고 보면 돼요. 디월트도 비슷합니다. 평균적으로 시간당 1A 소모해요. 대충 비슷한 소모량이 대충 비슷해요. 밀워키가 조금 더 전기 소모량이 많다는 거 알고 있어요. 여기 단위 뜨는 게 고용량 배터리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최고의 단점이고요. 두 번째 단점이 밀워키 이렇게 디월트 제끼 보면 되게 많이 넘어가요. 근데 밀워키 거는 이렇게 제끼 보면 여기까지 끝이 120도밖에 안 돼요. 여기 90도 저 밑으로 조금 요 정도 30도 정도 더 내려가 그래요. 이게 120도밖에 안 돼요. 이거는 좀 단점이에요. 근데 디월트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 넘어갑니다. 근데 밀워키의 최고 장점은 뭐냐? 요게 배터리 잔량이 확인 가능해. 디월트의 최고 단점은 배터리 잔량이 확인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디월트하고 밀워키하고 냉정하게 비교했을 때 사람마다 취향 차이겠지만 저는 디월트가 좀 더 사용자 편의를 생각한다고 봐져요. 뭐 밖에 사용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다 최고 풍량으로 사용하겠죠. 그렇지만 이게 꼭 밖에만 사용한다고 말이 아니거든요. 실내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디월트는 무단 변속기예요. 그래가지고 실내할 때 좀 약하게 해가지고 조용하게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밖에 사용할 때는 좀 풍량 좀 세게 해가지고 소음이 충분히 나오던 상태가 되죠. 야외 사용하니까. 근데 밀워키는 1단만 하더라도 좀 매운맛, 빨간맛, 소음이 좀 있어요. 2단 당연히 소음이 크죠. 3단 오, 여기하고 비교하면 소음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소음 차이가 되게 많이 납니다. 디월트하고 비교하면. 근데 풍량은 같은 거리 났고, 솔직히 이야기할까요? 제가 이거 보신 네 번째 차이, 네 번째. 풍량계 갖다 대고 안 그러면 소음 측정기 갖다 대면 돼요. 저 다 가지고 있고 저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측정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이게 수치상으로 나오는 거 가지고 측정을 하다 보면 실제 피부 느끼는 거하고 차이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단순 상에 이야기하면 이 풍량이 되게 세게 느껴져요. 근데 밀워키 거는 서큘레이터처럼 밀워키 같은 게 집중적으로 바람을 넣어줘요. 2인 종류 이야기한다면. 근데 디월트는 선풍기 같이 약간 바람이 옆으로 퍼져요. 그래서 직접 피부적으로 느끼기에는 밀워키가 훨씬 풍량이 세게 느껴져요. 근데 제품 각 제품 회사마다의 특징이겠죠. 날개도 3엽 날개고 인치도 같은 7인치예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제 밖에서 우리가 사용하든가 현장에서 사용하다 보니까 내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피부 왔는 풍량이 중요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밀워키가 훨씬 시원하게 느껴져요. 집중적으로 바람을 쏘아주기. 근데 디월트는 주변에 약간 바람이 살짝 좀 퍼진다는 느낌이 듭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디월트 쓰나 밀워키 사용하나 그렇게 불만은 안 생길 것 같아요. 소음만 좀 무시하고 우리가 현장에서 사용하다 보면 소음이 별 상관없잖아요. 근데 요거 사용하나 요거 사용하나 별 불만은 없을 것 같아요. 저도 디월트 거 사면서 충분히 만족하면서 쓰거든요. 근데 풍량이 좀 더 셌으면 좋겠다, 좀 더 집중적으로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밀워키 거 살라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실제 제가 테스트 해봐도 밀워키 게 더 집중적으로 바람이 더 좋게 느껴져요. 근데 주변에 퍼진 거는 디월트가 좀 낫고, 그리고 두 번째 사이즈 할 때 밀워키가 조금 더 작습니다. 둘 다 큰 배터리에 넣어놨지만 좀 작습니다. 그만 휴대하기가 좀 더 좋다는 말이겠죠. 근데 밀워키에서 단점은 디월트처럼 이 테일 한 부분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그 어찌 보면 디월트는 제가 좋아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디월트가 좀 사용자를 좀 더 생각하면서 제품을 만드는 것 같아요. 왜? 디월트 하면 가장 마음에 드는 게 그립감이잖아요. 장비들이. 그리고 좀 사용한 사람 입장에서 좀 생각하고 만드는 것 같고, 밀워키는 약간은 좀 투박합니다. 그러면서 강력합니다. 칼라처 빨간맛, 뭐냐, 힘, 파워풀한 거, 그리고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조금 투박하다는 거, 그 메이커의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디월트 거 사나 밀워키 사나 크게 불만 안 느낄 것 같아요. 근데 가격적으로 보통 제품군들이 밀워키 조금 더 비싼데, 이 선풍기 같은 경우는 밀워키 제품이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디월트 거 사나 밀워키 거 사나 크게 불만이 안 생길 것 같은데, 본인들이 사용하는 전동공구 배터리가 디월트 거 사용하시는 분은 디월트 제품 사시면 되고요. 밀워키 사용하시는 분은 밀워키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약간의 차이 정도 있다고 봐지거든요. 그래서 둘 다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에요. 그거 이제 제가 현장에서 직접 둘 다 동시에 사용 꾸준하게 해볼 예정입니다. 뭐 중간에 영상이 들어갔는지 모르겠지만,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가지고 노란맛 빨간맛 소개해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밀워키 잘 만들었어. 디월트 명성을 잊지 않아. 둘 다 good.